시험지를 가지고 어느 날 이제 종이학을 접으면서 놀았는데 풀도 없이 종이학을 접었는데 그 종이학이랑 종이학이 둘이 합체가 되는 거예요. 끼우고 끼우고 하다 보니까 어느 이제 로봇이 돼가지고 이제 그게 신기해서 계속 접게 됐어요. 이제 이거는 데스티니 건담이라고 이제 건담 프라모델을 보고 이제 제가 이제 그대로 똑같이 이제 종이로 만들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아래는 이제 오버워치라고 있는데 여기 안에 사람도 다 있어요. 제가 만드는 게 종이잖아요. 종이는 이게 평면인데 그 평면으로 된 종이를 접어서 입체로 만들고 그걸 또 하나하나 결합해서 두 다리를 만들어서 이제 로봇을 딱 책상에 딱 세웠을 때 그때 굉장히 희열을 많이 느껴요. 본격적으로 이제 정말 멋있는 걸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이 주에서 삼 주 걸려요. 이런 이제 작품 보시면은 블럭이 크기가 다 다른데 블럭 개수만 하면은 이백오십 개 정도 이제 에이포용지 백 장 이상 사용했어요. 이제 작품이 완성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은 완성될 때까지 이제 잠도 안 자고 손가락 저릴 때까지 이제 종이를 접고 밥도 안 먹고 막 그렇게 만들 때도 많아요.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 이제 뭐 장군들이 많은데 그 유명한 장군들의 갑옷을 이제 본따서 이제 로봇으로 만들고 싶어요.